안녕하세요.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 구준모 원장입니다. 지금 보청기를 사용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보청기를 구매하실 분들께서 많이 고민하고 계시고 궁금해하실 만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는데 음악을 듣고 싶으면 보청기를 빼고 이어폰을 껴야 하나, 이런 고민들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는 보청기를 빼지 않고 보청기가 이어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보청기를 핸드폰과 블루투스 연결하여 이어폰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모든 핸드폰이 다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나의 핸드폰이 보청기와 연결이 되는지 호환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핸드폰을 한번 열어보시고요. 핸드폰에서 설정, 그리고 접근성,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청각 보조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눌러 보시면 보청기 지원이라고 하는 문구가 있는 핸드폰 기종일 경우에는 보청기와 핸드폰이 연결하여 이어폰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청기 본사에서 보청기와 핸드폰 연결할 수 있는 기종을 더보기란에 적어 두었으니 한번 참고해 봐 주시고요. 화면에도 한번 띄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 오늘은 미국 브랜드 벨톤 보청기와 핸드폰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벨톤 보청기를 사용하고 계신 분이라면 히어맥스라고 하는 앱을 다운받으셔서 설치하셔야 합니다. 설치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삼성 갤럭시 핸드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구글 스토어에서 히어맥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앱이 나올 거고, 애플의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히어맥스를 검색하셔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났다면 앱을 실행해 주시고 화면에 보청기 연결 안내가 뜨면 타입을 선택하시고 지시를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연결 도중에 보청기를 한번 껐다 켜주세요 또는 충전기에 넣었다 빼주세요 라고 하는 문구가 나오는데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지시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보청기를 한번 껐다 킴으로써 안정성을 더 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히어맥스 앱 사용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미국 브랜드의 벨톤 보청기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히어맥스 앱을 실행해 보면 하단에 네 가지 구성이 보이실 건데요. 맨 좌측에는 홈, 두 번째는 상태, 세 번째는 나의 벨톤, 마지막으로 더보기 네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시게 될 것이 홈과 상태입니다. 홈을 클릭하게 되면 아래쪽에 볼륨을 조절하는 동그란 바가 있고 위쪽에 노이즈 필터 어음명료도라고 하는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 노이즈 필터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시끄러운 소음 환경에서 전체적으로 소음을 줄여주는 기능이고, 어음명료도 같은 경우에는 중주파수, 고주파수대의 이득을 높여줌으로써 말소리를 더욱 명료하게 듣게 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내가 조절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아래쪽에 좌우로 소리 높낮이를 본인에 맞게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홈 옆에 상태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청기의 배터리 상태, 보청기와 핸드폰에 연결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사용하고 계신 핸드폰이 나의 보청기와 연결이 가능한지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저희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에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로 문의 주신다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보청기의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전문 청능사의 정확한 청력 검사를 통한 전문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최신 보청기 정보와 청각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